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여러분들한테 이 월요일에 엄청난 중요한 시기가 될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한화오션이 어떤 방향성으로 가는지, 이 우상향 쪽으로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서 한번 말씀드리면서 여러가지 호재와 여러가지 이슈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려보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자, 댓글로 한화오션, 자, 신고가 한번 돌파를 한번 해보자, 자, 파이팅 한번 해보자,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에 이 선물도 준비해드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선물이니까 꼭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자, 전고점 96,500원을 뚫고 지금 이 고점을 찍고 이 산업은행에 대한 블록딜 이슈로 인해서 이러한 횡보 구간을 지지하고 이 지지하는 부분에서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오랜 기간 이러한 박스권에 엄청 지치고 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20일 이평선을 이 지지받으면서 다시 한번 20일 이평선을 이 넘어가는 그런 부분이 생겼습니다. 목요일장, 금요일장 모두 양봉으로 시작을 했고 흐름 자체가 우상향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이 조선업에 대한 르네상스를 말했던, 자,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 조선업을 다시 한번 주목을 한 시점에서 주가 반등하는 모습이 나와줬고, 자, 여러분들이 이 부분 굉장한, 자, 월요일장에 엄청난 기회 이 찾아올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에 대한 전쟁 발발 이런 부분이 많이 고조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미국과 이 한국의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부분이 나왔지만 이 다시 한번 월요일장이 중요 있게 생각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자, 뉴욕 증시 또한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줬고 이 미국만의 이슈가 아니라, 자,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직접적인 이 영향을 주는 이 글로벌 리스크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 이란과 이스라엘 이 실제로 미사일을 주고받는 상황에서 전 세계 투자 심리를 얼어붙게 만들었고, 이 중동 지역이 불안이 길어질 경우 유가 상승이 물론이고 이 원자재와 물류, 에너지 이 비용 전체가 자극하게 돼서 실제로 유가가 급등을 하면서 이 에너지 관련주 상승을 하고, 반대로 이 항공과 크루즈 같은 연료 민감한 업종들이 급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이 조선주는 어떤 흐름을 보일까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원유와 천연가스 수급이 불안정해지고 이 중동 해역이 불안정해지면서 유럽이나 이 아시아 국가들이 결국 원자재 수입선을 다변화를 둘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해 기존에 중동 발 수송이 많았던 항로를 흔들면서 멀고 돌아가는 항로를 대체가 이루어질 거고, 이건 단순히 이 물동 증가로 의미가 아니라 이 대형 선박 수요 증가를 뜻합니다. 특히 이 LNG선 같은 고부가가치 선박은 에너지 수송 안정성 위해서라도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되고, 게다가 글로벌 에너지 재편 과정에서 이 미국산 이 LNG 수출이 늘어가면서 자연스럽게 한국 이 조선소들이 수주해온 LNG선 발주가 더 증가할 구조가 될 거고, 실제로 과거에 중동 불안 시기에 조선주가 빠르게 반등해왔던 전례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에너지 지정학 리스크가 커질수록 이 수혜를 입는 대표적인 업체가 이 조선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에 국제 유가가 올라가면 해양 플랜트 쪽 발주도 되살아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나라 이 조선사들은 기술력이 뛰어난 만큼 이런 고부가가치 선종 특화가 돼 있습니다. 결국 수주 확대, 이 실적 회복, 이 주가 상승이라는 흐름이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환율도 높은 수준에 유지할 수 있는 것도 이 조선업계가 호재, 이 수주하는 선박 대금이 대부분 달러로 받기 때문에 환율이 높을수록 실적에 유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이 부분 요약을 하자면 지금 중동이 불안은 단기적인 이 공포로 주식시장에 흔들고 있지만 이 조선업에 대한 오히려 이 구조적인 이 수혜를 받게 되는 이 기회라는 겁니다. 단순히 반등하는 게 아닌 수주 사이클 자체가 좀 더 길어지고 강해질 수 있는 환경이라는 점에서 조선주가 다시 한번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수급적으로 이 석유나 이 에너지, 이 방산 쪽으로 시선이 가고 있고, 지금 보시면 흥구석유도 28% 이 신고점을 갱신을 했고, 이 해운사도 29% 정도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자, 한국석유만큼 28% 정도 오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 이 수급이 잠시 다른 곳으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뜻이고, 자, 지금 보시면 이 원전과 조선업이 굉장히 중요 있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자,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이 조선에 대한 르네상스를 부름에 다시 한번 조선업이 주목을 받고 있는 시점에서 반등 사례가 나왔잖아요. 이 외인이 엄청난 3일 동안 매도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나서 주가에 대한 반등을 막아버리는 그런 시점이 나왔어요. 하지만 이 개인 여러분들도 이 매도를 하면서 그 부분 상승 쪽으로 가는 게 아닌 이 주가 흐름의 반등, 자그마한 상승 양봉이 나왔다라는 것이고, 이 월요일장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극대 한번 해보시고 이 주가 흐름 우상향 쪽으로 가게끔 만들어야지 이 한화오션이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는 그러한 상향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불안해 하시는 게 이 고점을 찍었을 때보다 거래대금이 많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 불안해하는 모습이 이해가 된다. 하지만 지금 다시 한번 목요일장과 금요일날 거래대금이 어느 정도 채워지면서 지금 반등한 사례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부분 엄청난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하시고, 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된 후 이런 조선업에 대한 르네상스가 나왔긴 했지만 이 상승으로 가는 부분 너무나도 조정 흐름이 많이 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너무나도 오랜 기간 박스권 유지를 해왔고 이 부분 소화시키면서 다시 한번 이탈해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된다란 말이에요. 그러면 절대적으로 이 매도하는 게 아닌 추가적인 매수로 인해서 수익을 높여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이 방향성이 이 조선업이 이 한화오션이 악재가 있는 것도 아닌 호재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지목을 하는 부분에서 절대 이 주가 꼬꾸라질 수가 없다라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대응 잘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고, 자, 월봉으로 보시면 오랜 기간 이 박스권 유지를 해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박스권 지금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줬고, 이 한화오션 이 조선업 같은 경우 중장기적으로 봐야지 여러분들이 단타성 매물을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지금 이 박스권 이탈하고 이 과거에 이 부분 소화를 하는 부분이 나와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지금 이 12만원, 15만원 선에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뜻이고, 여러분들이 이 과거 물량들을 소화시키려는 모습이 나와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신고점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다라는 뜻이고, 이 외인과 기관 세력들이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물량을 털어주고 다시 한번 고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고, 이 조정 흐름은 여러분들이 대응 잘하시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이고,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 이유가 이 손실이 나는 게 아닌 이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계좌 사이즈 높이고 이 지갑을 두둑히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러한 흐름, 이 진보한 흐름에 대해서 너무 불안해하고 겁먹을 필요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해야 되는 건 타점 잘 잡고 대응 잘 하시면 어느 정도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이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다라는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서도 문의 문자가 많이 받았어요. 아, 여기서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고점 라인인데 음봉 나왔어요라고 해서, 자, 이 부분 기회 잡으셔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보시면 자, 62,200원 이하 잡아드렸고 비중 50% 잡아드렸습니다. 최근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서 고점에 물리신 분도 굉장히 많고, 이 변동성을 위해서 자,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세력 이탈이 포착되지 않았다. 물량 털기 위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 매수기에 한번 노려보자. 타점 드렸고 이해하기 위해서 이 대응해드렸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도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들 거고요. 저와 함께 동행을 하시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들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이 박스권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줬어요. 터치하는 모습이 나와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월요일장에 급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줄 거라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한화오션이 지금 이런 오랫기간 박스권 행보하다가 이제 고점 찍고 다시 한번 반등 사례 이 나올 건데, 여러분들이 미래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방향성 제대로 잡고 봤을 때, 자, 아랫부분 이 부분 지금 바닥 구간이 될 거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뜻이고, 여러분들이 이 부분 기회 잡으셔서 높이 올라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응 잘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을 하면서 도움을 드릴 겁니다.
저희가 이 텔레그램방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 자, 안에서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들고요. 타점 드리고 있고 매집주, 이슈들, 재료들 여러분들한테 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 돈과 금전적인 요구 절대 안 한다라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해주실 건, 자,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신고가 한번 가보자, 파이팅이라고 한 번씩 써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7979-4743으로 입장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점이고, 자, 여러분들이 텔레그램방 조금 어렵다 그러시면 7979-4743으로 자, 한화오션의 한화라고 문자 주시면 끝입니다. 이 부분 연락 드릴 거고 제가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한번 극대 한번 해보고 싶다, 타점 받아보고 싶다, 재료들, 이슈들, 매집주까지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절대 이 돈에 관련 이 금전적인 요구 절대 안 한다는 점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뉴스 한 번씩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뉴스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미국 정부가 한화의 오스탈 지분 100%까지 보유 가능하다라는 역사적인 승인을 내렸습니다. 이건 전세계 조선 방산 value chain 안에 한화오션 핵심적으로 진입을 했다라는 뜻이고, 향후 이 주가에 미치는 영향을 엄청난 호재 수준을 넘어서 전략적인 전환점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자, 우선 이 오스탈은 이 미국과 호주 양국에서 이 조선 시설을 둔 글로벌 해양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회사는 미 해군과 해양 경비대의 다목적 군함, 이 고속 함정 공급해온 미국 핵심 조선 파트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한화가 오스탈 최대 주주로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다. 그 의미는 한화오션이 미국 방산 프로젝트의 직접적인 이 수혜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미국은 지금 조선산업 부활과 공급망 다변화, 동맹 중심, 안보 재편을 동시 추진하고 있죠. 그런데 자국이 재생산 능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뢰성을 할 수 있는 동맹 기술을 필요하고, 바로 여기에 이 한화오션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바로 여기서 이 한화오션이 오스탈 통해 미국 해양 전력 강화 실질적인 파트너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뜻이고, 이건 단순히 이 매출 확대 이슈가 아니고 앞으로 미 해군 잠수함, 이 MRO 차세대 군함 건조, 극지 전략 자산 건조 등의 우선권을 확보할 수 있는 이 가능성에 열려 있다라는 뜻이고, 이미 한화오션은 미국 필리조선소 인수를 했고 미 해군 함정 정비 경험, 이 AI 기반 스마트 조선 시스템을 구축하고 기반 다졌고, 이제 오스탈이라는 날개를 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오스탈에 있는 앨라배마, 샌디에고 등의 미국 남부 조선 거점은 미정부 조선 부활 정책 중인 이 중심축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 지역에서 사업을 확장하는 건 단순히 투자 이상의 정책 이 시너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향후 한미 방산 공동 프로젝트에서 한화오션은 위상, 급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흐지부지 지금 반등하는 사례가 나왔지만 이 월요일장에 다시 한번 급상승, 이 폭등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고, 이 외인과 기관 세력들이 지금 이 물량을 받아먹고 지금 조정을 많이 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조선업이 중심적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뜻이고, 한화오션이 수혜를 받았던 시점에서 이 호재가 이슈와 여러가지 방향성이 우상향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뜻이고, 절대 이 매도할 타이밍 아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 보유 자산 높일 수 있는 엄청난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뉴스상에 또 보시면 한화오션이 이 북미 방산 주도권을 쥔다는 말이 더 이상 이 가능성이 아니라 이제 현실에 다가왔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관점이 어떤 한화오션이 주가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의 핵심을 짚어드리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오션이 단순히 이 미국에 진출하는 게 아닌 이 존스법과 시스법이라는 방산 정책 핵심 요건에 완전히 이 충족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이 외국계 조선 파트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미국은 자국 내 건조 법적으로 요구를 하고 있는데 이 한화오션은 미국 필라델피아에 있는 필리 조선소까지 인수를 했습니다. 생산 기지를 이미 확보를 했고, 이는 한화오션이 미 해군 장선 250척 건조 계획에서 수혜 1위를 될 수밖에 없다라는 구조를 갖고 있다는 뜻이고, 게다가 여기서 끝이 아닌 게 한화그룹은 오스탈 지분 자 19.9% 확보했고 미국 정부가 100%까지 승인을 받았습니다. 오스탈은 미 해군 경비함, 해양 경비, 선박, 심지어 잠수함 모듈까지 모두 수주 핵심 파트너 방산 조선사입니다. 한화오션이 잠수함 건조 기술력과 오스탈 미 정부 납품 네트워크까지 결합이 된다면 미국의 차세대 해양 전력 재편에 엄청난 공급자로 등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고, 또한 이 필리 조선소에 있는 현재 NSMV 유조선 등 건조를 했고 앞으로 군수 지원함, 프리킷함 이 수주 확대까지 유력해집니다. 이 미국의 조달 시장의 특성상 현지 생산 필수 조건인데 이 조건을 갖춘 외국계 기업은 사실상 이 한화오션이 유일하다. 이 정치권과 이 산업계 모두가 지지하는 이 한미 합작 공급망 모델 중심에 있는 한화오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러한 호재거리, 이슈거리, 이 지목을 하는 시점에서 절대 여러분들이 이 부분 매도하시는 게 아닌 추가적인 매수로 인해서 상승 모멘텀 바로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외인과 기관 세력들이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물량을 털기 위해서 개수작 부리는 거고, 자 보시면, 자 증권사 매매 동향을 보시면 지금 금요일장에 제이스모건, 골드삭스만이 엄청난 매도세가 나오면서 이 주가에 대한 상승분을 막아버리는 시점이 나왔다란 말이에요. 하지만 이 모건스탠리, 메리츠 린치 이 매수자가 다 이 매수세가 다시 한번 붙으면서 이 주가에 대한 반등 흐점을 높여가고 있다는 뜻이고, 이 월요일장에 어떤 식으로 나올지 이 부분 상승세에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고, 여러분들이 이 부분 이 여러분들의 방향성을 높게 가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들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1%라도 도움이 되고 있다. 자, 그러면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자, 댓글로 신고가 한번 가보자, 파이팅 한번 해보자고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이 선물도 준비해드렸다고 했습니다. 자, 그게 어떤 거냐면, 자, 무상증자 종목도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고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들려고 합니다. 저 혼자 투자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려고 했지만 여러분들한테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한해서 제가 도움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게 어떤 거냐면 한 줄 갖고 있으면 10줄 주는 이 무상증자 종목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상 목표 상승률은 300%에서 1000%, 하지만 여러분들과 안전하게끔 300%에서 500%로 예상합니다. 자, 보유기간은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들 거고요. 자, 이러한 흐름 봉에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들 겁니다. 자, 한 달 걸리고 두 달 걸릴 수도 있긴 하지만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유금이 없으신 분들은 최대 1,000만원 지원금 드리고 있다는 점 명심해 주시고, 자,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는 것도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선물 드리다 보니까 자, 구독해 주시고 한 번씩 지원금 종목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자, 7979-4743으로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러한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자, 100만원에서 출발해서 1개월 뒤 200, 2개월 뒤 400, 3개월 뒤 800, 6개월 뒤 6,400만원 이러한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들 거고요. 자, 1억 만드셔서 5천만원 여행 다니시고 5천만원 다시 한번 저와 투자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또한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 이 돈에 관련 이 금전적인 요구 절대 안 한다는 점에서 기억해 주시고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억 만드시는 부분 이런 프로젝트 참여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 7979-4743으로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도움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러한 프로젝트도 참여할 수 있도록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한테 자, 텔레그램 방도 입장 원하신다 그러면 7979-4743으로 입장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링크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요 안에 들어오시면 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들 거고 타점, 재료들, 이슈들, 매집주까지 여러분들한테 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돈에 관련 금전적인 요구 절대 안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해주실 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신고가 파이팅이라고 긍정적인 댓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텔레그램방 입장이 조금 어렵다 그러면 7979-4743으로 자, 한화오션의 한화 혹은 도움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재료들, 이슈들, 매집주까지 링크 보내드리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대 나가시면 안 되고 고점을 찍고 산업은행에 대한 블록딜 이슈로 조정을 많이 받았지만, 자, 20일 이평선, 5일 이평선, 10일 평선 지지받으면서 다시 한번 반등하는 사례가 나왔기 때문에 이 박스권 지금, 자, 이러한 박스권 물량 받아먹으면서 지금 주가 반등하는 모습이 나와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까지 상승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고, 자, 월요일장에 다시 한번 급등 사례 나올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응 잘 하셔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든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 부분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 매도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이 한화오션이 다시 한번 주가 상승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 이 기회 잡으셔서 수익 극대화 한번 해보자. 외인과 기관 세력들의 포착을 잡고 대응하시면 여러분들의 수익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고, 이 부분 저와 같이 수익 같이 보실 거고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부분 저와 같이 손잡고 도움 한번 받아보고 싶다. 그러면 7979-4743으로 자, 한화오션의 한화 혹은 도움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얼마 원에 사야 된다, 얼마 원에 팔아야 된다라고 알려드리고 있고, 자, 재료들 이슈들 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돈에 관련 금전적인 요구 절대 안 하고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 자, 그래서 이 월요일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이 부분 외인과 기관 세력들의 개수작은 넘어가시면 안 된다, 대응 잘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이 한화오션이 자체가 악재가 있는 것도 아니고 호재와 여러가지 이슈들이 지목을 받고 있는 시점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어서 이 한화오션이 다시 한번 반등사례 나오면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전고점 96,500원에서 자, 10만원 돌파하는 순간 20만원, 30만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월요일장 주의 있게 대응하시면 좋겠고, 자, 장 초반에 외인과 기관 세력들이 다시 한번 이 매도세가 붙으면서 주가 내려 꽂을 수 있는 조정 단계가 나올 수는 있겠지만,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 매수를 하면서 주가 상승의 지지라인 잡아줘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이 부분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자, 월요일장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영상 제작하고 업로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자, 댓글로 신고가 한번 가보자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선물도 많이 많이 받아가셔서 이 기회 얻으시면 좋겠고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한화오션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월요일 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즐거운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고, 월요일에 파이팅해서 출근 잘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